이 세상에 제일 힘든 난파된 배, 무선 통신도 안 통하는 그 배를 향한 희망의 불빛이었죠. 제일 힘든 그곳을 향해 있는 희망의 불빛이 등대입니다. 잠깐만, 바지 올리고 하자. 그래, 바지 올리고 하자. 이런 거 준비해 주세요. 와, 이리 와라, 이리 와라, 이리 와라, 이리 와라. 어, 좋다. 빛이 등대입니다.
등대 답사 전문가 도영주 선생님, 그와 함께 독도행배에 몸을 실었다.
아, 네, 안녕하세요.
그는 한국의 거의 모든 섬과 등대를 다녀본 베테랑이었다.
대한민국의 무인도는 제가 제일 많이 갔지 싶습니다. 한 육백 개 정도. 어, 독도로 여섯 번 시도해가 한 번 들어가고 세 번 선회했습니다. 울릉도에서 못 간 거 두 번이고 <laughs> 그 정도로 어렵습니다. 그리고 오늘 소원 푸는 게 이번에 올라만 간다면 저 위에까지 올라가는 게 제 꿈이었습니다. 독도 등대가 독도에서 제일 높은 데 있습니다. 소원 풀라고 왔습니다. 상대가 등을 쌓아야지 선착장 인도도 된다고 보통 이야기를 하죠. 우리는 등대까지 올라가고 그런 경험, 일생일대 소원을 성취하는 그런 기분입니다.
그렇게 첫날 밤이 지고 다음날 이른 새벽, 선실 안에서는 모두가 모여 일출을 기다리는 행사가 진행되고 돌아서면 어느새 독도가 눈앞에 다가와 있다. 아, 아름다운 밤바다, 그리고 장엄한 독도의 모습.
독도 등대가 독도에서 제일 높은 데 있습니다. 거기 등탑, 불 돌아가는 등명기가 있는 곳, 거기까지 올라가는 게 제 꿈입니다. 소원 풀라고 왔습니다.
배는 독도를 선회하며 곧 떠오를 태양을 기다린다.
아, 날씨 좀 좋진 않죠. 아, 근데 지금 아직 해 뜨기 전이라서 어떻게
도영주 선생님은 기대를 놓지 않고 카메라 셔터를 연신 누른다. 하지만 이 무슨 비극인가? 독도를 촬영하는 일제 카메라의 모습. 아, 살며시 그리고 은밀히 뒤집어 본다.
저기 등대고 네. 저쪽은 방송통신탑.
아,
네. 지금 해 뜨기 전이니까 이 방향에서 사진을 찍으면 나오지. 해 뜨고 동쪽으로 해 뜨고 나면 이거는 전부 역광이 돼가 사진 제대로 안 됩니다. 지금 부지런히 찍어놔야 됩니다.
한껏 흥이 난 도영주 선생님은 쉴 새 없이 촬영을 이어나간
요 장면이 지금 제일 좋죠. 코끼리가 두 개 다 보이죠? 왼쪽 어. 오른쪽.
아, 양쪽 보이네요.
서도에 하나, 동도에 하나.
동도에 하나. 자, 지금 코, 저 코가 서도에 코가 보이죠? 오, 봤어요.
예.
독도를 바라보는 그의 눈빛엔 어떤 감정이 깃들었을까?
보니까 등대가 제일 높은 건물 맞죠? 그 밑에 있는 건물이 경찰청, 경북지방경찰청 건물이거든. 높이가. 이런 경우 아니고는 해 뜨는 거 어떻게 보겠습니까? 이 독도에 밤에 와본 사람은 없거든요. 해 뜨기 전에 와본 사람도 없고.
근데 저 이거 해가 뜨겠나 이거?
좀 만만찮네.
먹구름이 지금 쫙 하잖아, 그죠?
예. 아직 시간이 조금 있으니까 벌겋게 익을 때까지 좀만 기다려 봅시다. 그래. 저 등대에 불빛 보신 분도 거의 없고 밤에는 못 오니까
등대 지금 불빛은 안 보이죠?
안 보이네요.
기대와 달리 날씨가 좋지 않은 아침이다.
예. 제일 동쪽 끝에 와가지고 우리 영토 내에서 제일 빨리 뜨는 해를 진짜 보고 싶었는데 조금 좀 더 기다려 봅시다. 해는 뜨겠지.
도영주 선생님의 마음을 저 무심한 새들은 아는지 모르는지 자유롭게 후월후월 날아다닌다. 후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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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월. 하지만 도영주 선생님은 그런 새들마저 친구처럼 반겨준다.
아, 새우까이면 좋은데 새우까이 없어가. 자, 아이고야, 뭐라 뭐라. 아, 두 개. 아, 어이, 에이, 됐다. 아, 가져가, 가져가. 없어. 애들 장난인데. 자, 이리 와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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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라, 와라. 자, 또 먹자. 샤. 아이고, 야, 야, 아이고, 그래. 에이, <laughs> 아이고, 가져가, 가져가. 야! <laughs> 뻥튀기를 뺏어갔다. <laughs> 찍었죠? 자, 갑시다. 할 만큼 했잖아. <laughs>
방송 분량까지 신경 써주시는 우리의 도 선생님.
해가 떴습니다. 갈매기 또 불러 모으자. 갈매기하고 같이 한번 찍자. 아, 이리 와라, 이리 와라, 이리 와라, 이리 와라. 옳지, 온다. <laughs> 아까 많이 찍었잖아, 이거. 그쵸? 몇 장 찍었죠?
네. 많이 찍었어요.
그럼 됐어. 그거 쓰지 마. 해 뜨는 거 하고 찍으면 더 재밌을 것 같은데.
아, 여기 너무 멋있는데 지금?
이게, 이게, 자, 한번 모아봅시다.
와.
맛봤어요, 오겠지? 됐어.
네.
<laughs> 자, 한 번 더 할까? 독도는 새우깡입니다. <laughs>
갈매기가 새우깡 아니야?
깨알 같은 광고 멘트까지 놓치지 않는 도 선생님. 이 황홀한 아침바다를 보고 있노라면 무슨 걱정이 대수일까? 그렇게 배는 울릉도로 향한다.
산책로 밑에.
이곳에서 다시 독도 상륙을 기원하며 마음을 다잡고
나는 오늘 셋이 있는다고 바람이 있으니까 사람이 하나가 안 보이네.
다음날 아침 쾌속선을 타고 독도를 향해 출발한다.
독도 경비대에서 연락왔는데 독도 경비대원들도 지금 낙석 위험과 어, 부두에 파도가 너무 많이 돌기 때문에 안전상 문제로 지금 내려올 수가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부득이하게 선박 여러분의 안전을 위해서 어, 구민은 접안을 하지 못하고 선회 관광으로 대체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이 점 여러분께 죄송하다 말씀을 드리고 넓으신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결국 입도하지 못하고 무척이나 아쉬운 마음에 돌아서고 마는 도 선생님.
내 생각은 그래. 이십오 퍼센트 확률이라. 이제 육지에서 출발해가 내가 울릉도 가고 울릉도에서 독도 갈 확률은, 예, 아니 출항 자체가 육지에서 안 될 확률이 반이고, 그래서 또 울릉도에서 독도 올 확률 반이고, 독도에서 입도할 확률 반채 안 되고, 연간 칠십 일 채 안 나올 걸 입도 가능한 시간, 뭐 어레이 날 조금만 굳으면 입도 안 된다고 생각하고 오는데.
아.
홀로 꿋꿋이 험난한 도전을 이어가는 한 마리의 괭이갈매기처럼 도영주 선생님도 독도의 등대 답사를 위한 도전을 이어나간다.
저 등대까지 허락이 입도에가 저기 들어 요 선창에만 보통 내리라고 허가가 엄청 어렵거든.
네.
보 앞에 둔 등대를 올라가 보지 못하는 마음에
네.
나, 날만 좋아서 됐지.
네.
날이 안 좋으니까 어쩔 수 없는 거. 했어요. 까지 뭐 하는지 모르겠다. 내 참.
결국 카메라를 내리고 마는데
들어갑시다. 이거 찍지 마. 하지 마.
하늘은 금세 흐려지고 비바람 속에 홀로 남겨진 독도를 뒤로 한 채 배는 다시 육지로 떠난다. 가장 동쪽의 불빛, 독도의 등대.
다음에 또 와야죠. 다 못 봤으니까 또 보러 와야죠.
드넓은 바다를 가로질러 동쪽으로 날아가는 한 마리의 새처럼 도영주 선생님도 포기하지 않고 다시금 동쪽을 향해 나아갈 것이다. 후월홀 후월후월.